민경화는 헤라와 수정이 서재방에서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. 금고에 찾을 것이 있다고 하는 수정에게 금고를 열어보라고 하고 나가버립니다. 민경화는 헤라에게 찾으려던 거 찾았냐고 다시 샅샅이 찾아보고 장명철이 아닌 자신에게 달라고 했어요. 수정은 금고의 문을 열었고 장부가 없어진 걸 알게 되었고 이 시간에 민경화와 최혜라가 여기에 온 이유를 궁금해합니다. 여의주는 몸이 점점 더 악화되고 있는데요. 수정이 여의주에게 왔고 금고 안에 장부가 있는 거 확실하냐고 물었고 회장님이 쓰러졌을 때 누가 서재에 있었는지 확실해졌다고 하는 용수정, 여의주와 수정은 둘만의 시간을 가지며 행복해하는 모습입니다. 헤라는 서재방을 뒤지지만 메모리칩을 찾지 못했고 여의주나 용수정이 이 모습을 보면 오해하기 딱이라고 잠든 사이에 다시 방을 뒤져보자고 하는 민경화네요. 헤라는 커피를 마시러 내려왔고 애기 가진 사람이 그렇게 마시면 어떡하냐고 하지만 몇 잔 먹는다고 괜찮다고 하는 최헤라입니다. 영애는 수정에게 헤라가 이상하다고 커피도 벌컥 마시고 무거운 것도 든다고 얘기합니다. 헤라는 우진에게 집에 들어오지 않는다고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 했고 우진은 그대로 나가버리네요. 집에서는 이영애는 헤라의 방 청소를 하던 중에 감기 몸살약을 발견하는데요. 애기 가진 사람이 약을 먹었다고 우진에게 걱정을 털어놓습니다. 지우의 사진을 찾던 중에 아기 산모 수첩을 발견했고 텅 빈 아기 산모 수첩을 보게 됩니다. 우진은 산모 수첩을 헤라에게 보이며 병원을 다니지 않는 이유를 물었고 약까지 먹은 것을 얘기하며 진짜 임신한 사람이 맞냐고 하는데요. 헤라는 아기가 유산되었다고 했고 얘기 끝났다고 당장 짐 싸서 나가라고 하는 우진에게 오빠가 용수정 아버지 죽였잖아 라고 하는 헤라의 목을 조르기 시작합니다. 헤라는 주우진의 발목을 용장원을 죽인 것으로 놓으려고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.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.